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김동환의 토지인허 과정 으뜸 토목설계사무소 대표 김동환입니다. 어, 여러분들 코로나십구로 명절이 좀 답답했을 건데 어, 어떻게 건강하게 즐거운 명절 보내셨는지 궁금합니다. 여러분들 지금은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여러분들 건강입니다. 항상 그 나가실 때 마스크 꼭 하시길 바랍니다. 어, 오늘 제가 토요일날 또 아침에 사무실 출근하고 업무 좀 보고 또 부모님 밭에 이렇게 같이 또 농사일을 좀 돕기 위해서 이 현장에서 농지, 또 임야, 개발, 건설 쪽 이렇게 콜라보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옆에 이제 하천 소리가 좀 있어 가지고 그 크게 들리지는 않을 것 같은데 또 들어가면 또 잘 들릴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 조금만 양해해 주시고, 오늘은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해왔습니다. 여러분께 또 좋은 내용 알려드릴 내용이 바로 임야 등록 전환, 임야 등록 전환에 대해서 여러분께 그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 임야 같은 경우는 저도 이렇게 보면은 지금 제 좌측편에 임야가 저희 부모님 농지 옆에 임야가 이렇게 있습니다. 있는데 임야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서 단순히 허가 받고 허가 받고 준공만 하는 게 아니고, 허가 받고 나서 준공하기 전에 준공하기 전에 아까 제가 보여드렸다시피 등록 전환이라는 게 있어요. 등록 전환. 이게 뭐냐면은 농지와 일반 농지와 임야와 축척, 우리가 늘 말하는 스케일이라고 얘기하는데 축척이 서로 다릅니다. 축척이 다르, 서로 다른데 이 다른 축척을 대지화 시킬 때 이 전환상에 약간 면적 조정이 좀 있습니다. 면적 조정이 뭐 클 때도 있고 작을 때도 있는데, 어, 보통 순서는, 원칙 순서는 산지, 우리가 이제 저번에 지난 강의도 말씀드렸다시피 산지에 이제 복구 설계라는 게 있죠. 복구 설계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등록 전환한 후에 준공을 하는데, 이 복구 준공을 하고 등록 전환을 하다 보니까 이 면적 변경이 생기다 보니까 또 잦은 변경이 있는 거예요. 원칙은 설계 변경을 하고 등록 전환을 하지만 등록, 등록 전환부터 먼저 하고 나서 그 면적이 최종 정해지면 뭐 증감이 좀 있습니다. 정해지면 그 다음에 이제 복구 준공을 합니다. 그래야지 어, 그 설계 변경이, 잦은 설계 변경이 안 일어나기 때문에 보통 그렇게 담당 공무원들께서 유도리 있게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등록 전환이라 하는 거는 농지에도 등록 전환이 있는 게 아니라 임야에 임야의 어, 서로 스케일, 우리가 스케일한 축척 크기가 다르기 때문에 그 축척을 조정하면서 생기는 어떤 그런 과정의 하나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거는 사실 뭐 저희가 뭐 공무원들하고 협의 과정이기 때문에 뭐 여러분들께서 아, 이 산지를 할 때는 내가 왜 백 평밖에 안 했는데 뭐 구십팔 평, 백일 평 이렇게 될까 라고 하는 거는 이 대지화 시키면서 면적이 전환되면서 이 변경이 있다는 걸 여러분들께서 그 하나의 과정이라는 걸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들께서 뭐 변경을 많이 하다 보니까 그 좀 이렇게 빨리 여러분들이 이제 사용하고 싶은데 이런 과정 때문에 변경이 좀 있으면 좀 답답해들 하세요. 하지만 이 산지에는 등록 전환이 있다는 거 꼭 아시길 바랍니다. 아, 오늘 저도 어, 저기 안에 또 농지 저희 또 포도를 한번 수확해 보러 가보겠습니다. 여기, 여기 이제 제가 저번에 미리 제가 이제 포도하고 이렇게 좀 그 수확을 하기 위해서 제가 밑에 박스를 하나 아까 접어놨습니다. 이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박스인데 이게 실제로 그 공판장에 나갈 때, 출하할 때 저희가 이제 이 킬로그램 박스에 담아서 랩을 씌워서 이렇게 나가고 있습니다. 한번 따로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밑에 조심히 오다 보니까 여기 제가 추석 때도 하나 이제 찍어 보니까 이 무를 이제 밭에 이렇게 좀 찍어 놨는데, 아, 이 무가 상당히 이제 좀 철이 올라왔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제가 따기 전에 있길래, 여기 참 저희가 이제 먹기 위해서 이제 여기 저희가 김장철이다 보니까 이제 먹기 위해서 이렇게 좀 요 골에다가 어머니가 이제 콩이나 이런 거 많이 심어 놓으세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도 지금 이제 수확하려고 이렇게 좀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옆에 골을 한번 가보시죠. 지난번에 이제 제가 추석 때, 추석 때 이제 촬영했던 게 바로 요 포도죠. 지난 바로 일주일 전입니다. 저희 유튜브 과정 찍을 때 보니까 요건데 전에 한번 동영상을 보시면 제가 벗겨서 보여주는 것만 했는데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한 송이 땄습니다. 한 송이가 좀 무게는 좀 제법 있는 편이에요. 이렇게 들어보면 좀 있는 편이고, 요런 게 제가 이제 박스에 담으면 보통 이제 한 세 송이 정도 담습니다. 이렇게 담는 건 아니고 이제 랩을 또 씌우고 포장을 또 합니다. 근데 그냥 제가 저희 오늘 뭐 집에 또 가져가서 먹을 거라서 이렇게 한번 따봅니다.
지금 여기는 이제 그 이렇게 이제 포장을 좀 해놨는데, 요거는 이제 전에 먼저 이제 좀 심어준 묘목 샤인 포도라서 지금 좀 났는데, 이제 좀 딸 시기가 돼 가지고 제가 또 마침 한번 이렇게 촬영하면서 한번 따보고 있습니다. 여기 밑에 이제 이렇게 보시면, 밑에 보시면 지금 이게 이제 우리 전문 용어로 이 바닥 이 검은 비닐입니다. 검은 비닐인데, 저도 이제 보면은 농사에서, 이 농사에서는 비닐의 역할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 위에 잠깐 보시면 여기 이제 뭐 많이 아셔요. 뭐 자재, 뭐 농업인의 자재라, 자제분들이면 늘 뭐 이렇게 휴가 때 오셔가지고 이거 뭡니까? 비가림 하죠. 비가림 하는 게 포도에서는 제일 중요하죠. 제일 중요한 게 장마철이나 이렇게 대비해 가지고 비가 너무 많이 오다 보면 알이 다 이제 곰팡이 피고 떨어지고 하기 때문에 이 비가림을 하는데, 이 비가림이 굉장히 뭐 지금은 우리가 이제 반하우스라서 좀 덜하는데, 예전에 이제 노지 포도라고 하죠. 그냥 이제 밭에서 이제 그냥 할 때는 매년 이걸 비가림을 해주는데, 저도 이제 이걸 어머니와 아버지 도우면서 했는데 이 비가림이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반하우스기 때문에 매년 하지는 않, 않는 그런 게 있어서 참 좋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이제 뭐 요 밑에 이제 비닐로 해가지고 이제 벽돌로 이렇게 좀 고정을 해놨는데, 이게 이제 저희가 얘기하는 이제 멀칭입니다. 멀칭인데, 저도 어릴 때 뭐 고등학교 때 이렇게 부모님들 이렇게 와가지고 하라 그러면 예전에는 이거를 이렇게 벽돌로 안 했어요. 그냥 한 십 미터 정도 이제 제가 이제 쭉쭉 당겨 놓고 앞으로 쭉쭉 당겨 놓고 아버지가 이제 삽으로 흙을 이렇게 덮으셨어요. 이제 격자로 중간중간 흙을 덮었는데, 이렇게 덮다 보니까는 또 흙도 좀 부족하고 양옆에서 퍼니까 부족하고, 또 이제 바람이 날리면 바람이 밑에서 이렇게 들어오면은 이 비닐 같은 게 굉장히 이렇게 날리는 현상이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이제 그러다가 지금은 이제 이렇게 이런 이제 벽돌, 여러분 아, 그 집 지을 때 쓰는 벽돌 있죠. 벽돌로 이렇게 이제 뭐 이렇게 촘촘하게 해놓고, 나중에 또 이제 이게 비닐이 좀 오래되면 또 벽돌 이렇게 놔서 다 이제 말아가지고 폐기물 처리를 합니다. 때문에 이 멀칭, 이 멀칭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멀칭이 사실 농사에는 기후변화에 굉장히 민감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멀칭을 하는 이유가, 우리가 이제 너무 이제 땅이 또 너무 건조하게 되면 이 어떤 뿌리가 생육을 잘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건조, 습한 걸 좀 이렇게 유지하고요. 또 하나는 또 세균 증식, 뭐 아까 제가 뭐 촬영 전에도 저희 또 어머니한테 한번 여쭤봤습니다. 이 멀칭이 도대체 어떤 거냐. 저도 이제 산림 공부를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 멀칭이라는 걸 단어를 좀 알게 됐는데, 이 멀칭이라는 게 또 세균, 이 포도의 뿌리와 또 이렇게 아래 세균을 증식하지 말라고 그런 효과로 이, 이 멀칭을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사실 저희 어머니가 포도 농사를 한 삼십 년 이상 지었지만 굉장히 이제 공판장, 서울의 공판장에서는 유명합니다. 굉장히 이제 올라가면 이제 유독 저희 부모님 거만 경매를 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굉장히 당도도 좋고 알이 좋기 때문에 저희 포도만 찾아가지고 직접 전화도 주시는 분이 있는데 아직까지는 공판장에 예, 팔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께 그 멀칭에 대해서 뭐 이런 효과가 있다 라고 한번 보여드린 거고요. 예전에 저희가 이제 포도를 딸 때, 포도를 딸 때는 제가 밑에 볼까요? 오늘 요거는 조금 이제 송이가 작네요. 근데 예전에는 이게 저희가 이제 체험학습도 한번 해보려 그랬어요. 체험학습도 해보려 그랬는데 이 포도를, 이 가지가 있죠. 이 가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중요하기 때문에 괜히 체험하는 어떤 우리 학생들이 이 나무를 잘못 이렇게 자르면 이게 그 다음 해에도 굉장히 복원되기 힘들기 때문에 뭐 어머니의 체험이나 이런 거는 좀 안 하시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칼날도 굉장히 날카롭죠. 전지 가위인데 굉장히 날카롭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렇게 보통 저희 어머니 할 때는, 예전에 포도 할 때는 이제 분이 있다 보니까 밑에를 몇 개 안 잡았어요. 하지만 지금은 이 포도가 이제 랩을 씌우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 편안하게 자릅니다. 이런, 이런 식으로 편하게 자릅니다. 이건 굉장히 무겁네요. 그래서 이제 어이구, 알이 굉장히 크죠? 굉장히 큽니다. 예, 골프공 정도보다 조금 작지만 그래도 굉장히 무겁습니다. 뭐 요게 한 세 송이 정도 이 박스에 담겨서 이 저희가 이제 공판장에 내놓곤 합니다. 아마 내년 이맘때쯤이면 어, 어떤 포도라고 해서 또 이렇게 전문화를 시켜서 나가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 어, 여러분 하여튼 뭐 주말, 어, 주말이지만 코로나 역시 조심하시고요. 다음 주 월요일 또 건강한 한 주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